안녕하세요. 택시안전입니다. 드디어 서울시가 할증 시간을 기존에 밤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하던 것을 2시간 앞당겨 가지고 밤 10시부터 04시까지 할증 시간을 적용한다는 이런 내용이 어제 뉴스에 떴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요거 보시면서 택시안전TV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시고 힘 좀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40년 만에 개편, 6월 1일 선거 후 시행. 서울시가 늦은 밤 귀갓길 택시 대란을 해소하기 위해 택시요금 심야 할증 시간대를 현재 자정에서 오후 10시로 2시간 앞당긴다. 할증 시간 2시간 앞당기는 내용이 채널 A 뉴스에서 나왔습니다. 그럼 그 내용을 보겠습니다.
서울시가 심야 택시 대란 대책으로 할증 시간을 밤 10시로 앞당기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요금이 20% 넘게 오르게 됩니다.
뉴스 내용을 보셨죠? 이 뉴스 내용은 좀 잘못된 게 있습니다. 뭐냐면 택시요금이 20% 이상 오르는 게 아닙니다. 20%입니다. 20%. 할증 시간이. 그리고 이 뉴스를 들으시면 아마 오해하실 거예요. 20% 이상 오른다 그러는데 이거 20% 이상 오르는 게 아니고 20% 오르는 건데 20%가 2시간 동안 오르는 겁니다. 이렇게 좀 정확히 해서 뉴스에 내보냈으면 참 좋을 텐데 이게 좀 아쉽습니다.
늦은 밤 귀갓길 택시 대란이 이어지자 서울시는 야간 할증 시간을 밤 10시로 앞당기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현행 야간 할증은 밤 12시부터 4시까지 적용되는데 2시간 더 늘린다는 겁니다. 할증 요금이 적용되면 3,800원인 기본 요금은 4,600원이 되고 거리당 주행 요금도 20% 오릅니다.
앵커분이 정확히 말씀하셨습니다. 20% 오른 거, 20% 이상이 아니고 20% 인상된 겁니다. 26일 택시업계 등에 따르면 서울시는 현재 자정부터 오전 4시까지 적용하는 택시요금 심야 할증 시간대를 오후 10시부터 오전 4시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확정하고 택시업계와 협의를 마쳤다. 서울시 관계자는 귀갓길 시민들의 택시 이용 편의성을 높이고 택시 산업 발전을 위해서 제도 개선 필요성을 공감하고 있다고 밝혔다. 심야 할증 시간대 변경 시기는 6월 1일 지방선거 이후 행정 절차를 밟은 뒤 정해질 것으로 전망된다. 서울시에서는 먼저 승객 대란, 택시 대란을 막기 위해서 야간에 일을 하게끔 모든 포커스를 야간에 맞춰놓고 이렇게 일을 했는데 주간에 일하시는 분들이 절대 야간에 일을 안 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뭐 득이 돼야지 일을 하지, 득이 안 되는데 뭐 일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서울시에서 할증 시간을 2시간 앞당겨서 10시부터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이게 요것도 완성 작품은 아니에요, 사실은. 예, 요것도 완성 작품은 아닙니다. 물론 2시간 앞당겼기 때문에 지금 낮에 일어드신 분들이 좀 일찍 들어가고 조금 늦게 들어가서 연장 일을 해서 조금은 해소되겠죠. 예, 조금은 해소되겠죠. 그러나 플랫폼 회사들처럼 탄력제 요금제가 적용됐으면 얼마나 좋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탄력제 요금제는 서울시에서 먼저 번에 승객 대란, 택시 대란 때문에 모든 포커스를 야간에 맞춰놓고 택시들을 야간에 일을 하게끔 야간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몰아놓기로 했는데 이게 실패했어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낮에 일하신 분들이 밤에 일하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밤에 일을 하면 뭐가 좀 득이 있어야 되는데 먼저는 득이 있는 대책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서울시가 요번에는 할증 시간을 2시간, 2시간 앞당겼는데 과연 여기 해소될까요? 예, 저는 약간의 도움은 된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낮에 일하신 분들이 일찍 들어가고 조금 연장해서 일을 하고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좀 승객 대란은 어느 정도 해소는 되겠지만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플랫폼 회사처럼 탄력제 요금제를 적용했으면 얼마나 좋았나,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근데 일반 택시들이 탄력제 요금제가 되면은 사실 주간에 일하신 분들이 야간에 일을 많이 할 겁니다. 왜? 매출에 도움이 되니까요. 매출에 도움이 되니까 야간에 승차대란, 승객대란 어느 정도 해소는 될 것 같은데, 좀 아쉬워요. 그리고 이게 지금 40년 만에 할증 시간이 2시간 앞당겨진 겁니다. 획기적인 겁니다. 그러나 요금제도 좀 변해야 됩니다. 지금 플랫폼 회사들은 신고제이기 때문에 신고만 하면 되기 때문에 탄력제 요금제를 적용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택시는 지자체에서 인상을 해줘야지 인상이 되는 거지 신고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40년 만에 할증 시간이 2시간 앞당겨지는 거로 변경이 됐으니까 지금은 요금 체제도 신고제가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은 택시안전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